상대는 세계 랭킹 이 위, 무대는 새해 첫 슈퍼천 대회, 그리고 안세영의 몸 상태를 둘러싼 수많은 물음표까지. 아무도 쉽게 장담하지 못했던 결승전이었다. 안세영은 또 한 번 라켓으로 답했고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의 밤은 배드민턴 여왕의 이름으로 다시 불타올랐다. 그러나 코트 위에 선 순간 모든 의심은 의미를 잃었다. 단순한 우승이 아닌 기록과 투혼, 그리고 압도적인 정신력이 교차한 이 결승은 시작부터 끝까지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드라마였다. 배드민턴 여왕 안세영 삼 연패 성공. 김원호, 서승재는 이 연패. 말레이시아 오픈에서 대역전극 배드민턴 세계 랭킹 일 위 안세영은 이천이십육 세계 배드민턴 연맹 월드 투어 슈퍼 천 말레이시아 오픈 여자 단식 결승에서 세계 랭킹 이 위 왕즈이를 이에 공, 이, 일에 일, 오. 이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안세영이 배드민턴 역사에 새로이 각인시킨 위대한 순간이었음은 물론 그녀의 실력과 끈기를 여지없이 보여준 경기였다. 이십사 대 이십이로 꺾으며 삼 연패를 달성했다. 안세영, 왕즈이를 넘어서다. 이번 대회에서 안세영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이어 삼 년 연속 우승을 차지하며 타이틀 방어에 성공했다. 특히 상대 전적 십칠 승 사 패를 기록한 왕즈이를 상대로 매치 포인트를 잡은 순간 경기장에서는 그녀의 완벽한 컨디션과 강력한 정신력이 결합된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첫 게임에서는 십 대 십일에서 뒤처지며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후 그녀는 절묘한 헤어핀과 강력한 대각선 스매시로 연속 칠 점을 따내며 분위기를 바꾸었다. 두 번째 게임에서도 팔 대 십사로 뒤처졌으나 절체절명의 순간에 왕즈이의 체력 저하와 함께 점수를 역전시키며 최종 승리를 거머쥐었다. 정신력의 승리? 안세영의 고백. 경기 후 인터뷰에서 안세영은 포기하지 말자는 생각은 항상 하고 있으며 나 자신을 믿고 있다. 왕즈이를 상대할 때는 상대보다는 내 플레이에만 집중한다고 말했다. 그녀의 승리 비결은 단순히 뛰어난 기술에 그치지 않았다. 강력한 정신력과 인내심이 결합되어야만 그녀처럼 세계 정상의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것을 안세영은 계속해서 증명하고 있다. 하지만 올 시즌 그녀는 몸이 허락하지 않으면 쉬겠다는 신중한 입장을 보였다. 이천이십오 년 비더블유에프 월드 투어 파이널 결승에서 근육 경련 증세를 보였던 안세영은 고강도 일정을 소화하며 피로를 쌓아왔고 이번 말레이시아 오픈 우승 직후에도 아직 피로가 다 풀리지 않은 게 사실이라며 체력 회복의 필요성을 강조했다. 그렇기에 그녀는 다가오는 인도 오픈 출전 여부를 확정짓지 않았고 몸 상태가 좋지 않으면 불참할 가능성도 내비쳤다.
김원호, 서승재, 황금 콤비 이 연패 안세영의 대역전극이 주목받는 가운데 남자 복식에서는 김원호 서승재가 이 연패를 달성하며 주목을 받았다. 이들은 세계 랭킹 이 위 아론, 치아 소익조를 이 대 일로 물리쳤다. 이 승리는 단순히 성과에 그치지 않았다. 지난해 싱가포르 오픈 결승에서의 패배를 완벽하게 설욕한 김원호 서승재는 그동안 강력한 공격과 안정적인 수비로 상대로부터 압도적인 위력을 발휘했다. 특히 세 게임에서의 승리는 전혀 예상치 못한 대반전을 보여주었고, 경기 후 김원호 서승재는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으려 했다며 승리의 비결을 밝혔다. 이들은 황금 콤비라는 칭호에 걸맞는 활약을 이어가며 앞으로도 중요한 국제대회에서 더 큰 성과를 낼 가능성을 예고했다. 백하나 이소희, 아쉽게 준우승. 여자 복식에서는 백하나 이소희 조가 결승에서 세계 랭킹 일 위 류성수 탄밍조에 영 대 이로 패하며 아쉽게 준우승을 차지했다. 하지만 백하나 이소희는 월드투어 파이널스를 우승하며 큰 변화를 보여주었고, 이번 말레이시아 오픈에서도 준우승을 거두며 다시 한번 그 가능성을 입증했다. 배드민턴, 한국 스포츠의 자부심 안세영, 김원호 서승재의 승리는 단순히 그들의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서 한국 배드민턴의 위상을 다시 한번 세계에 알린 사건이었다. 특히 안세영의 삼 연패는 한국 배드민턴 역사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하지만 배드민턴뿐만 아니라 다른 스포츠에서도 한국 선수들의 활약이 눈부시다. 이번 대회에서의 성과는 한국 배드민턴이 더 이상 한 시즌의 기적이 아니라 지속적인 성취를 이어가는 강팀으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보여준다. 경기 후 팬들은 안세영의 경기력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녀의 승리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팬카페에서 삼 연패 축하한다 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열광했다. 특히 그녀의 정신력과 경기 중에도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높이 평가하며 몸이 힘들 때도 늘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는 안세영, 진정한 배드민턴 여왕 이라고 찬사를 보냈다. 안세영은 그저 기술적인 플레이에서 뛰어난 선수에 그치지 않았다. 그녀는 정신력, 인내, 그리고 자신감을 바탕으로 한국 배드민턴을 세계의 정상으로 이끌고 있다. 다가오는 인도 오픈에서 그녀의 선택이 주목되지만 그녀가 이끌어낸 성과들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배드민턴을 넘어서 한국 스포츠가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날 수 있기를 바란다.
이 우승은 단순히 하나의 트로피로 정리될 수 없는 의미를 담고 있다. 안세영은 또다시 정상에 섰지만 그 과정에서 보여준 것은 기록 이상의 무게였다. 끝없는 일정, 누적된 피로, 그리고 스스로도 인정한 몸의 한계 속에서 그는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위기의 순간마다 더 단단해졌고 결정적인 장면에서는 가장 냉정했다. 말레이시아오픈 삼 연패는 안세영 개인의 위업을 넘어 한국 배드민턴이 세계 무대에서 어떤 존재인지 다시 한번 각인시킨 사건이었다. 이토록 치열한 정점에서 안세영은 다음 무대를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그리고 이제 질문은 하나로 모인다. 한국 배드민턴을 바라보는 팬들의 시선은 이제 단순한 응원을 넘어선 기대와 신뢰로 채워지고 있다. 안세영을 중심으로 김원호, 서승재, 백하나, 이소희에 이르기까지 세계 무대에서 흔들림 없이 경쟁하는 선수들의 모습은 한국 배드민턴은 언제나 해낼 수 있다는 확신을 팬들에게 심어주고 있다. 승리의 순간에는 환호로, 패배의 순간에는 더 단단한 응원으로 함께하며 팬들은 결과보다 과정과 투혼을 기억한다. 혹독한 일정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는 선수들의 모습은 한국 배드민턴의 정체성이 되었고 팬들은 그 정체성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길 바라고 있다. 다음 대회, 다음 무대에서도 다시 한번 세계를 놀라게 할 그 순간을 기다리며 한국 배드민턴을 향한 기대는 오늘도 조용히, 그러나 더욱 뜨겁게 쌓여가고 있다.